안녕하세요. 연구소장입니다. 다들 오징어 게임 보셨나요? 오징어 게임 시즌 원에 보면 주인공인 성기훈에게 돈을 받아내는 사채업자가 나옵니다. 인주가 없어 성기훈의 코를 때려 나는 코피로 인주를 쓰는 악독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넷플릭스 시리즈의 사냥개들이라는 드라마에서도 사채업자는 아주 나쁜 사람들로 묘사되고는 합니다. 하지만 이런 불법 추심은 이제 법으로 엄격하게 금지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간 손목에 쇠고랑이 찰랑찰랑 채워질 겁니다. 이제는 법의 테두리 안에서 채권 추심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채권 추심 점유율 일 위 기업이 고려신용정보입니다. 금융이 발전된 현대사회에서 돈을 못 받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이런 채권자들의 빚을 받아주는 회사가 고려신용정보인데요. 고려신용정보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설립된 회사로 생각보다 역사가 꽤 된 기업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발생했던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덕분에 설립 후 급격하게 매출을 올렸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후 꾸준히 성장해오면서 국내 일 위 채권 추심 기업이 됩니다. 앞에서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매출이 좋았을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채권 추심이라는 업종의 특성이 경기가 불황일 때 더 매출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까운 예로 코로나십구가 유행하던 시절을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주가가 세 배가량 급등했었습니다. 또한 통화량의 증가로 인한 인플레이션으로 모두가 힘들어하지만 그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인데요. 우리 자본주의는 통화량이 늘어나고 그에 따라 물가가 오르면서 자연스레 대출과 채권의 규모는 점점 커지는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자연스럽게 채권 추심의 규모도 점점 커지는 구조이죠. 그리고 채권 추심업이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매출을 끌어오지만 채권 추심만 하는 기업은 아닙니다. 신용평가, 자산평가 등의 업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의 매출 추이를 볼까요? 천백육십오억에서 천오백팔십이억으로 꾸준하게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매출 증가가 아름다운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년간의 영업이익을 보겠습니다. 아, 아름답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우상향하는 그래프는 항상 가슴이 웅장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은 지지부진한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물론 이천이십사 년 삼, 사분기부터는 워낙 코스닥 시장 자체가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이에 비하면 선방한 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배당 성장을 빼놓을 수 없죠. 십 년간 배당 추이를 봤을 때 아름다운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년 전 배당금은 주당 칠십오 원에서 주당 사백이십 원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오 점 육 배의 성장한 규모이며 만약에 십 년 전 고려신용정보를 투자하였다면 지금의 배당률은 이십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우리나라의 이천이십오 년 예상 경제 성장률은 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 수출은 사상 최대치이지만 내수 경기는 악화되는 상황에서 환율은 역사적으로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 경기와 경제 성장률을 보면 기준금리를 인하해야 하지만 환율을 생각해 이번 일월에는 금리를 동결했습니다. 각 채권자의 상황에 따라 채무를 상환하는 것에 차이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 경기가 안 좋아지는 것은 채무를 이행하는 데 악영향을 줍니다. 내수 경기가 좋아야 돈이 돌기 때문에 현금의 유동성이 살아나지만 경기가 좋지 않다면 채무 불이행을 하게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기준금리는 동결되었습니다. 금리가 인하되어야지 채무자들이 빚을 상환하는 데에 더 숨통이 트일 텐데요. 기준금리 동결로 채무 불이행은 유지되거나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환율은 수출 기업에게는 호재로 작용하는 것이 대부분이지만 이는 영업이익률이 높은 기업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어 반도체는 작은 비용으로 원자재를 사서 비싼 가격에 판매하게 됩니다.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화학기업은 비싼 비용으로 원자재를 구입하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게 됩니다. 그래서 환율이 올라간다면 악영향을 받게 됩니다. 환율은 변동성이 적은 상황이 안정적인 것인데 환율이 높아지는 것은 채무 불이행을 높이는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여러 영향들로 금융시장의 변화들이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에도 고려신용정보의 매출은 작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배당 성장주 추천으로 고려신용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배당 성장주로서 고려신용정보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런 영상들을 원하시면 구독하셔서 빠르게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